음? 어떤 사람을 만나고 싶냐고요? 어, 글쎄요. 뭔가 솔직히 잘생겼으면 좋겠고, 막 엄청 다정했으면 좋겠고, 막, 막 음, 귀여웠으면 좋겠고 그런 건 엄청 엄청 많은데 지금 제일 많이 딱 생각 드는 거는 음, 저를 기다리게 하지 않는 사람? 음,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. 불안하지 않게 해주는 사람? 음, 그리고 내가 뭔가를 같이 하자고 했을 때 괜찮은데? 가 아니라 좋은데? 같이 하자! 라고 해줄 수 있는 사람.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. <laughs> 아, 너무 욕심인가? 아이 참. 아이, 아무튼 그래요. <laughs> 아유.